안녕하세요. 파이널컷 프로에서 사용할 수 있는 Smoke text template 공유드립니다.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tutorial 참고하여 제작하였습니다. Tutorial 영상 링크 및 설치 방법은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립니다. 사용해보시고 보완이 필요하거나 원하시는 템플릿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거나 더보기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텍스트가 연기로 바뀌면서 위쪽으로 사라지는 템플릿입니다. 템플릿 길이에 따라 연기로 바뀌고 사라지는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텍스트 위치, 내용, 폰트, 사이즈를 변경할 수 있고 내부 색상과 아웃라인 색상 및 두께 변경이 가능합니다. 텍스트 전체가 아닌 일부만 효과를 줄 수 있는 템플릿입니다. 처음에 나오는 텍스트의 위치, 내용, 폰트, 사이즈와 내부 색상, 아웃라인 색상 및 두께 변경이 가능합니다. 연기로 변하는 텍스트 위치, 내용, 폰트 변경이 가능합니다. 텍스트 위치, 사이즈, 내부 색상, 아웃라인 색상 및 두께는 처음에 나오는 텍스트의 설정을 따라갑니다. 처음에 나오는 텍스트 중 일부만 연기로 바뀌게 하고 싶으면 텍스트 Smoke에서 연기로 변할 텍스트만 입력하고 텍스트 프롬프트와 동일 위치가 되도록 위치를 조절해줍니다. 이때 연기로 변하지 않는 텍스트가 사라지지 않게 하고 시간 차이를 두고 이후에 연기로 변하게 하려면 세 번째 템플릿을 같이 활용하면 됩니다. Smoke text custom template 위에 올려놓고 텍스트 프롬프트 중 연기로 변하지 않는 텍스트를 입력해줍니다. 템플릿 위치는 텍스트 프롬프트가 연기로 변하는 시점에 템플릿 앞을 맞춰주고 텍스트 위치를 조절하여 맞춰줍니다. 이후 남아있는 텍스트가 일정 시간 후 연기로 변하게 하려면 Smoke text custom 템플릿을 그 위에 올려주어 설정해주면 됩니다. 이때 텍스트 프롬프트 내용과 텍스트 Smoke 내용을 의도에 맞게 설정해주고 위치도 맞춰주셔야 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용해보시고 피드백 주시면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